오랜만입니다. 오늘 자, 불토입니다. 불토에 팔로너랑 올해 소래밤, 소래밤 이십오 도짜리, 그리고 오늘 자 배달 참치, 그리고 풀떼기들과 오늘 깔끔하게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. 팔로너 잘 먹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, 오늘은 대가 없이 그냥 자, 이렇게 해서 거품이 많게 첫 잔. 자, 자, 오늘 또 불토를 위해서 위하여 오비잔. 자, 여러분들 주말 연휴 잘 보내시고 진하게 한잔 하시고, 자, 또 뵙겠습니다.